안녕하세요. 사랑으로 요리하는 로사네 유아반찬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요즘에 꼭 필요한 면역력과 염증을 없애주는 거죠. 레드비트가 그걸 톡톡히 담당하고 있거든요. 오늘 아기 반찬 레드비트 무조림 해보겠습니다. 재료는 예열팬에 올리브유 2큰술 넣고 다진 파 2큰술 넣고 파기름 낼 거예요. 파가 투명하게 익으면서 파기름이 솔솔 파향이 올라올 때쯤 비트 요만한 두께 요만한 사이즈로 썰었거든요. 아기가 집어먹기 좋을 크기로 썰어서 한번 볶겠습니다. 기름 코팅이 충분히 되었을 때 채수 한 컵 200cc 채수 붓고 썰어놓은 다시마 어른 손바닥 크기 한 반 정도 잘게 썰어서 집어넣고 익혀보겠습니다. 맛간장 2스푼 넣고 간을 하고 더 졸이겠습니다. 네, 끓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약불로 한 5분 정도 더 졸여보겠습니다. 네, 아주 잘 졸여지고 있습니다. 이때 들깨가루 2큰술 넣을게요. 다 완성되었습니다. 담아보겠습니다. 저절로 혈관이 건강해지는 듯한 느낌을 팍팍 받네요. 우리 아가 비트 무조림 밑반찬 완성했습니다. 약간 국물이 자작자작하게 있는 비트 무조림입니다. 네, 레드 비트는 단단하고 중간 사이즈가 제일 맛있대요. 요즘은 가을뿐만이 아니라 여름에도 나오는 햇비트 사서 건강한 우리 아기 밑반찬 만들어 보세요.